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텐데, 이 영상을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하는 방법과 이 모든 혜택 다 받아가시기 위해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까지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제가 쉽게 설명해드리는 선물 거래 방법 익혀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모바일 기준이라서 PC 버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 또는 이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되는데, 전 핸드폰 번호로 가입을 해볼게요. 번호 입력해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노란색 Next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 맞추는 화면이 나오는데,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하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시면 가입하신 핸드폰 혹은 이메일 주소로 인증코드가 옵니다. 입력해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하고요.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referral ID 9자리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해주시고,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흰색 글씨 linked로 바뀌게 되었다면 수수료 10% 페이백 되었다는 메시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Next 버튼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을 진행하셔야 되는데, 이 인증은 자금 세탁 방지법에 의해서 꼭 해주셔야 입출금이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해주시고, KYC 인증과 OTP 설정 같은 경우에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어플에 접속해서 user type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Experienced user 버튼 선택을 해주시고요. 하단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면 가입했던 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요. 핸드폰 혹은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Next 버튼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Skip 버튼 눌러서 KYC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증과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를 미리 선택해 주시고요. 국가 선택에 한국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누르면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뒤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국적을 입력해야 하면 이미 국적을 선택했으니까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을 선택해 주시고, 생년월일 같은 경우에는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해 주신 다음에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세요. 자동으로 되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해 주셔도 되고요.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하셔서 나온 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city는 서울시면 서울시, 부산시면 부산시 한글로 입력해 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을 누르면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야 합니다. 저는 세 가지 인증 수단 중에서 신분증이나 ID카드 누르고 신원인증 해볼 텐데요. Continue 누르고 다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Take a Picture with Phone 선택한 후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셀카 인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 넣어주시고 하단에 나온 얼굴 모양 따라해 주시면 되겠고요. Close 누르게 되면 KYC 인증은 마쳤고 보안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이 부분이 없어도 이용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나 해킹 등 보안을 위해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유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신 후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면 Authenticator 앱 클릭하고 아래 Enable 버튼 눌러서 핸드폰 번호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입력해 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고요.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이 보이면 설정키 입력을 눌러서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하셔서 나와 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OTP로 돌아가셔서 붙여 넣어 주시면 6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요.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오셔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해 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하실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저희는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로 코인을 보내주셔야 합니다. 많은 코인 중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속도가 빠른 트론이란 코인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홈으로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을 눌러주시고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상단 검색창에 트론의 약자인 TRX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선택해 주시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X 눌러주셔서 Deposit Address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겹쳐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나 빗썸으로 돌아가 주시면 되는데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업비트로 돌아오신 다음에 상단 검색창에 TRX나 트론을 검색을 해주시고요. 선택해 주시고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신 다음에 완료하시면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있는 입출금 눌러주시면 저희가 매수했던 트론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선택해 주시고 출금하기 버튼 눌러서 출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하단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다시 한 번 더 확인 버튼을 눌러주셔야 하고요. 한도 초과로 나와서 안 넘어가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이 진행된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출금하실 수가 있으니까 알아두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복사했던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아래 동의합니다까지 체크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해 볼게요. 카카오톡에 이런 메시지가 도착해 있다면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해 주신 다음에 서명하기 눌러서 서명 완료해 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 주세요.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지갑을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바이낸스 홈으로 돌아오셔서 우측 하단에 월렛 눌러주시면 좌측 상단에 스팟 선택해 주시고 저희가 입금한 트론 확인해 주신 다음에 매매를 위해 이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전환해 주도록 할 텐데요. 화면 하단에 트레이드 눌러주시면 현물 거래를 할 수 있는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바이낸스는 현물 거래와 선물 거래 둘 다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현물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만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국내 코인 거래소와 같은 방식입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트론을 판매해야 하기 때문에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주시고 상단에 TRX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TRX USDT라고 되어 있는 곳을 눌러주시면 아래 buy는 구매, sell은 판매인데요. sell을 눌러주시고 바로 아래에 limit과 마켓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코인 판매하는 것이고 마켓은 지금 보이는 가격에 바로 판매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저는 마켓 시장가로 설정을 하고 바로 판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마름모 모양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스크롤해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sell TRX 눌러서 판매 완료하시면 테더로 바뀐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어야 하는데요. 선물 거래창으로 넘어가기 위해 우측 하단에 퓨처를 눌러주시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마켓 혹은 limit 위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 눌러주시면 새로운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이 화면에서 From Spot to USD Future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찾아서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수량 같은 경우에는 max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현물 계좌에 있는 돈을 옮겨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선물 계좌로 돈을 옮기셨다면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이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의미를 합니다. 레버리지를 통해 보유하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하실 수가 있는데요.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누르셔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해서 거래하시면 되겠고요. 우측 상단에 캔들 모양 눌러보시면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표시되는 곳 바로 아래 시간 프레임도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 보조지표는 차트 하단에 나와 있는데 저희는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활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 추가했다가 없애고 싶으시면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세선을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 차트 우측 상단에 설정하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드로잉 눌러주시면 그림 도구들이 생기게 되는데 우측에 첫 번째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추세선을 그릴 수가 있는데요. 트렌드 라인 선택해 주시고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휴지통 모양 누르면 제거가 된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측 상단에 전체 화면 버튼을 눌러주시고 좌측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 눌러주시면 코인 이름 아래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텐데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서 강제 청산을 예방하기 위해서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저희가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고 기존의 투자금 외에 자금은 지장이 없는 거래 방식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어려우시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 limit과 마켓 중에 설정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 설정해 주신 다음에 상승할 것 같으면 롱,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롱 포지션 진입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포지션으로 넘어와 주시면 저희의 포지션 상태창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를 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를 합니다. Liq price는 청산 가격인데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중간에 있는 TPSL 눌러주시고 좌측 상단에 포지션 TPSL까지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손절가와 익절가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요. 포지션 종료하는 방법은 우측에 있는 close를 눌러주시면 마켓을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하실 수도 있고 limit 누른 다음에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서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설정을 하고 컨펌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포지션 종료하는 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다른 코인들도 이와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법이 무엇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트레이더들의 프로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무 프로필이나 클릭을 해보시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이나 수익 금액, 승률, 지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하단으로 내려보신 다음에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가 보시면 과거에 진행했던 주문 이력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주문 이력들을 살펴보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있는 목 버튼, 모의 카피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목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Continue 눌러주시면 이렇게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10,000달러로 카피를 진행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10,000달러 정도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고 이 사람의 수익률 확인해 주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더 큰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카피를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자료와 함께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 바로 복리 계산기입니다. 여러분들이 100만원으로 시작한 다음에 365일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만 올리게 된다면 1년 뒤에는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면 저희가 직접 거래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이 트레이더들의 포지션을 따라가기 때문에 좋은 수익률을 내는 트레이더를 찾아서 하루에 2%가 아닌 더 큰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 찾아서 카피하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의 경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니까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